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렉서스 뉴 아이에스 이백 티 슈프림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사만 킬로미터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썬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스톤 칩 보이지 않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크랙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먼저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사 점 오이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이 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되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사 점 공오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요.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 보시면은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 휠 네 쪽 다 관리 상태 좋습니다. 차량 타이어 네 쪽 다 브리지스톤이고요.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하기 전에 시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열, 이 열 보시면 브라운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사만 오십구 킬로미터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블루투스, paddle shift, cruise control 있고요. 뒤편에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겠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썬루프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앞쪽에 모니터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오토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일 열에 통풍 열선 시트 있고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이제 이 열 보겠습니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쭉 보시면은 손상 없이 관리 상태 깔끔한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앞쪽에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렉서스 뉴 아이에스 이백 티 슈프림 차량이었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실내부 살펴봤을 때 관리 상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